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입니다. 오늘은 플스 기프트 세일의 마지막 17,000원 이하 갓성비 할인 타이틀을 뽑아서 들고 왔네요. 확실히 이번 할인이 정말로 괜찮아서 기분이가 좋습니다. <laughs> 하지만 여러분 이제 이번 달이죠. 이번 달 5월 23일부터 시작될 예정인 새로운 PS PLUS의 무료 게임들이 어떤 게 제공될지 모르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는 항상 신중하셔야 하는 거 아시죠? <laughs> 자, 그럼 오늘도 신나게 한번 달려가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오늘의 첫 번째 게임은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입니다. 요번에도 스타워즈 제다이 가격이 꽤 괜찮게 올라왔네요. 스타워즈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액션 게임으로 광선검의 사용법을 후다닥 익혀버리고 온 은하계를 누비며 신나게 적들을 쓰러제끼는 게임입니다. 게임의 전투 시스템이 어렵기로 유명한 게임 세키로와 많이 닮아있는데요. 적의 체간을 살며시 깎아내려서 기가 막힌 타이밍에 콱 인사를 넣는 것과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그래도 사실 세키로만큼 엄청나게 어려운 게임은 또 아니라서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네요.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은 5월 11일까지 80% 할인 가격 11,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 최저가 동률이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블러드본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엔딩까지 완전히 끼릿해버린 게임이네요. 호호. 역시나 소울라이크류 대장급 게임 중 하나로 난이도 역시 정말 후덜덜 해버리는 타이틀입니다. 특히나 게임의 분위기가 엄청나게 으스스해서 초반에는 플레이하시면서 엄청나게 놀라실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게임을 계속해서 하다보면 너무나도 어려운 난이도의 공포는 무슨 그냥 머리끝까지 차오르는 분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적 쓰러지는 손맛이나 보스들 모델링 그리고 특히나 BGM이 기가 막혀서 정말 기억에 남는 명작이네요. 그러나 30프레임이라서 60프레임에 적응되신 플스5 유저분들은 적응이 조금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PS PLUS 컬렉션에 지금 무료로 올라와 있고 사실 블러드본은 PS PLUS 개편에 무료로 올라올 가능성이 높네요. 블러드본은 5월 11일까지 일반판은 60% 할인 가격 9,120원에 디 올드 헌터스 에디션은 60% 할인 가격 16,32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현재 DLC인 디 올드 헌터스만도 할인 중인데요. 아마 무료로 풀려도 DLC는 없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캐슬바니아 레퀴엠입니다. 메트로베니아 장르의 대표작이죠. 바로 월하의 야상곡과 피의 윤회 두 개의 작품이 합쳐진 합본이네요. 피의 윤회는 그렇다 쳐도 특히 월하의 야상곡은 진짜 명작으로 발만이라는 사기꾼 무기 들고 적들 쓰러지기 시작할 때의 쾌감은 정말 이루말할 수도 없을 정도로 꿀잼이었습니다. 도트 그래픽의 클래식한 감성을 다시 한번 느끼고 싶다면 get it! 캐슬바니아 레퀴엠은 5월 11일까지 80% 할인 가격 4,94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역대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메탈기어 솔리드 5 더 팬텀 페인입니다. 메기솔 5인 그라운드 제로의 사건에서 9년 후를 다루고 있는 후속작 느낌의 타이틀로 와 진짜 엄청 오랜만에 할인에 올라와서 무료로 풀리던 말던 저는 일단 이번에 이거 무조건 끼릿해야겠네요. 오픈 월드형 타이틀로 9년 동안 잠들어 있다가 깨어난 스네이크가 잃어버린 동료를 위해 복수를 맹세하고 세계를 적으로 등져 다양한 암살을 통해 복수극을 펼쳐나가는 내용입니다. 꽤 어렵지만 정말 기가 막히게 재밌는 잠입 액션 게임이니까 혹시 할인 기다리셨다면 get it! 메탈기어 솔리드 5 팬텀 페인은 5월 11일까지 80% 할인 가격 13,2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역대 최저가이며 평균 플레이 타임은 75시간에서 80시간 정도입니다. 아, 현재 그라운드 제로 역시 할인 중이니까 스토리의 완벽한 이해를 위해서는 그라운드 제로부터 get it.
Entertainments
다음 할인 게임은 디 이블 위딘 2입니다. 이블 위딘 오랜만에 최저가 동률로 올라와서 가지고 왔네요. 1편의 사건에서 3년이 지난 후를 배경으로 게임이 펼쳐지며 주인공 세바스찬은 3년 전에 비컨 사건의 쇼크로 인해 형사생활을 그만둔 정신병을 앓고 있는 폐인이 되어 등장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수께끼 한 여인이 딸에 관한 힌트를 주고 세바스찬은 다시 한번 그 지옥 같던 스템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네요. 사실 공포게임 중에서는 매우 훌륭한 명작인데요. 게임이 꽤 어려운 편이고 또 엄청난 공포로 여러분을 잡아먹으니까 저와 같은 겁쟁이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디 이블 위딘 2는 5월 11일까지 80% 할인 가격 8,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이번이 최저가 동률이며 디 이블 위딘 1편 역시 할인 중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더 위쳐3 와일드 헌트 고트 에디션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오픈 월드형 액션 RPG 게임의 최고봉이네요. 게임은 여러분이 위쳐, 리비아의 게롤트가 되어 다양한 의뢰를 받고 괴물들도 사냥하면서 게임의 또 다른 주인공인 예언의 아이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게임의 본편 역시 매우 재밌지만 추가 스토리 DLC 역시 진짜 진짜 핵꿀잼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고트 에디션에는 스토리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서 더욱더 꿀이죠잉. 더 위쳐3 와일드 헌트 고트 에디션은 5월 11일까지 80% 할인 가격 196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저지 아이즈 사신의 유언 리마스터입니다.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로스트 저지먼트에 관심 있던 분들 중 혹시 전작인 사신의 유언 아직 안 해보셨다면 일단 이 게임부터 끼릿하시길 추천드릴게요.
I'm not turning back. The risk doesn't matter anymore.
현대의 도쿄를 중심으로 주인공 야가미 타카유키가 어떠한 사건으로 변호사를 때려치고 탐정이 되어 심각한 범죄와 음모에 맞서 싸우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네요.
Okubo, the mole, the ADDC, it all connects. He deserves closure.
게임의 전투 액션 자체는 사실 엄청 재밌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스토리 하나만큼은 정말 뛰어나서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They won't get away with this.
저지 아이즈 사신의 유언 리마스터는 5월 11일까지 일반판은 30% 할인 가격 13,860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30% 할인 가격 24,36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Okubo-kun and I are
그냥 일반판으로 추천드리며 리마스터판은 플스5 전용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I'm not stopping until I get it.
다음 할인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10 10-2 HD 리마스터입니다. 파판 시리즈의 공식 10번째 타이틀로 플스2로 초대박을 쳤던 파판 10을 리마스터하여 플스4 버전으로 재출시한 타이틀입니다. 저 역시 정말 너무나도 재밌게 했던 게임으로 아무래도 오래된 게임이라 그래픽은 요즘 게임에 비해 별로지만 이걸 참아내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강력히 추천드릴게요. 플레이 타임 역시 상당한 게임으로 아무래도 RPG 게임인지라 최강의 무기 노가다가 장난이 아닌데요. 저 역시 최강의 무기인 치료 무기인가 암튼 그거 얻으려고 겁나 고생했었는데 결국 너무 어려워서 그냥 무기 포기하고 엔딩 봤던 기억이 납니다. 파판 10 10-2 HD 리마스터는 5월 11일까지 50% 할인 가격 13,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리틀 나이트메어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이 게임 역시 정말 가격 대비 꿀잼으로는 엄청난 게임인데요. 모든 그림자가 거대한 어둠으로 느껴지던 어린 시절의 악몽을 그리고 있는 작품으로 먹이를 찾아다니는 신비한 선박, 즉 목구멍이라는 배에서 노란 우비를 입은 우리의 주인공 식스가 빠져나오기 위한 모험을 그린 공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사실 본편이 조금 짧아서 아쉬운 듯하지만 이번에는 컴플리트 에디션이죠. 추가 스토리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서 그 아쉬움을 어느 정도는 달래줄 수 있을 것 같네요. 리틀 나이트메어 컴플리트 에디션은 5월 11일까지 80% 할인 가격 7,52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데빌 메이 크라이 5 플러스 버질입니다. 여러분 참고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버전은 플스4 버전으로 플스5 전용 버전인 스페셜 에디션은 이번 할인에서 빠졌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악마들의 침공을 받는 레드그레이브라는 도시를 배경으로 아주 그냥 악마들을 스타일리시하게 때려잡는 액션 게임으로 여러분들의 현란하고 아름답고 화려한 액션을 뽐내기에는 이만한 게임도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번 역시 가격이 좋아서 기다렸던 분들은 끼레. 데빌 메이 5 플러스 버질은 5월 11일까지 일반판은 50% 할인 가격 16,500원에, 디럭스 에디션은 50% 할인 가격 22,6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아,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데스도어입니다. 액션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으로 여러분은 죽은 자의 영혼을 수확하러 다니는 한 사신이 되어 이곳저곳을 모험하며 죽은 자의 영혼을 수확하게 되네요. 나름 깔끔한 그래픽이 눈에 띄는데요. 신나는 모험을 펼치며 잡몹도 잡고 보스도 잡으면서 즐거운 퍼즐까지도 끼릿할 수 있는 게임이니까 이런 액션 어드벤처 좋아하신다면 즐겨보셔도 좋은 게임입니다. 데스도어는 5월 11일까지 30% 할인 가격 15,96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오호, 이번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할인 게임은 에일리어네이션입니다. Top-down view 방식의 액션 슈팅 게임으로 여러분은 엘리트 부대를 지휘해 나가며 거대한 외계인의 침공으로부터 지구를 구해내시면 되네요. 최대 4인 파티로 co-op 플레이가 가능하며 정신없이 복잡한 전장 속에서 외계인들 학살을 당하다 보면 손끝에서 느껴지는 짜릿함과 중독성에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꿀잼 게임입니다. 에일리어네이션은 5월 11일까지 80% 할인 가격 4,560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역대 최저가와 동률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기프트 위크 세일 17,000원 이하 가성비 타이틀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 드디어 팬텀 페인이 올라와서 저는 너무나도 기쁩니다. 후엉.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시는 게임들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